네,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세미나를 진행하게 될 Baram이라고 하고요. 본명은 조한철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지난달에 한번 쉬어가지고 2달 만에 하게 됐고요. 오늘은 이제 CAN 통신에 대해서 진행을 이제 하게 될 텐데, 뭐지? 전보다 좀 많은 분들이 오셔가지고, 네. 그래서 관심이 많아서 오신 건지 사실 정확히 모르겠어요. 그래서, 직접 회사, 업무적으로나 뭐 이렇게 CAN 통신을 다뤄 보셨던 분들이 얼마큼 계신지 혹시 다뤄 보셨던 분 계신가요? 아니면, 네. 그러면 대부분 다 처음 사용을 하시는 걸로 보이네요. 네. <clears throat> 일단, 제가 자료를 준비한 거는 최대한 좀 따라 하실 수 있도록, 네, step by step으로 일단 만들긴 했습니다. 자료 자체는 만들긴 했고, 그리고 그 앞에 뭐 CAN 통신에 대한 설명 이런 거는 이제 제가 뭐 작성하지 않고 그냥 다른 분이 작성한 자료를 보면서 간략하게만 설명을 일단 드릴 거고요. 그리고 일단 CAN 통신의 어떤 정말 디테일한 이런 내용들은 사실 외부의 자료가 더 많습니다. 더 잘 되어 있는 것도 많고, 그리고 요즘에 아마 이거는 이미 그 프로토콜 자체는 공개가 된 거기 때문에 뭐 챗 GPT나 이렇게 물어보시면 훨씬 저보다 정확하게 잘 알려줄 거예요. 예, 그래서 이제 그것보다는 지금 이 보드가 이제 그 STM32F407인데, 여기에 CAN 통신을 하기 위해서 하드웨어를 이제 어떤 식으로 초기화를 하고, 그거를 이제 펌웨어에서 다룰 때 어떤 식으로 다루면 좋을지에 대해서 좀 중요하게 이제 다룰 겁니다. 예, 그래서 단순히 CAN 데이터를 보내고 받고 요게 아니고, 보내고 이제 보내는 방식과 그 다음에 이제 받은 데이터를 어떤 식으로 후단에서 처리를 해서 이제 다룰지. 예, 근데 이제 요거는 아무래도 제가 여기 처리해서 한 거는 개념은 제가 실무나 이런 쪽에서 쓸만한 개념으로 이제 작성을 하긴 했는데, 뭐 디테일한 것들은 사실 많이 빠져 있습니다. 예, 빠져 있기 때문에 실제로 적용하기 위해서는 여기서 이제 좀 더 많은 뭐 오류 처리라든가 뭐 이런 것들이 이제 많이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아무래도 이제 세미나용 자료라고 어느 정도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만약에 이제 한 번도 안 다뤄서 보셨다고 하면은 좀 생소하실 수도 있으니까, 예, 그래서 직접 동작되는 것들을 한번 보면서, 아, 이렇게 이제 어떤 방식으로 처리가 되고, 어떤 방식의 통신이구나, 이거를 좀 알아가는 그냥 계기 정도, 예, 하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혹시 중간에라도 이제 궁금한 사항이나 이런 것들이 있으시면, 예, 물어보시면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계속 그 전에도 이런 세미나를 할 때 최대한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따라 하시도록 이제 그 자료나 이런 것들을 했었는데, 실제 이제 하다 보니까 제가 막 그 무의식적으로 엄청 빨라지더라고요. 예, 엄청 빨라지고, 그리고 또 이 따라 하시는 분들이 어떤 분들은 이제 해보셨던 분들은 금방금방 하고, 또 어떤 분들은 이 메뉴 자체가 생소하다 보니까 혹은 이 툴을 아예 안 써보신 분들이라고 하면은 그 메뉴를 찾고 하는 게 좀 오래 걸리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예, 그래서 최대한 다 같이 할 수 있도록 이제 할 텐데, 혹시 안 되면 빨리빨리 알려주시면, 예, 바로 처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 세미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목표는 6시 정도에 마치는 걸 목표로 하고 있고요. 그래서 한 50분 하고 10분 쉬고 이런 식의 패턴을 이제 갈 텐데, 할 때마다 이제 경우에 따라서는 그게 좀 조정이 될 수는 있습니다. 일단 그 받으신 보드가 두 종류인데, 하나는 이렇게 MCU 보드가 있고요. MCU 보드가 있고, 또 하나는 요게 이제 STLink입니다. 네, STLink고, 그 STLink 버전 2하고 똑같은 clone 보드예요. 그래서 기능상으로는 이제 동일하고요. 여기에 그 디버깅을 위한 이제 SWD 핀들하고 그 UART 포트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하나만 이제 꽂으면은, 원래 오리지널 STLink는 디버깅 기능만 있는데, 예, 이거는 UART 기능까지 포함해서 USB 하나로 디버깅과 serial 디버깅을 이제 같이 할 수 있는. 예. 그래서 요 지금 6핀짜리 하고, 그리고 보드에 요 OLED 옆에 이렇게 SWD 디버깅 포트가 이렇게 연결을 아마 하셨을 겁니다. 네, 연결을 만약에 안 하셨으면 연결을 이제 하시면 되고요. 예. 그리고 CAN 통신 같은 경우는, 예, 여기에 이게 무슨 케이블, 무슨 커넥터라고 하죠? 이 점퍼 케이블인가요? 터미널. 예. 이 터미널이 총 3개가 있는데, 여기서 봤을 때 이제 우측에 2개가 CAN 통신입니다. CAN 통신이 2개가 있고요. 이 MCU에는 dual 채널이라서 2개가 있습니다. CAN 통신이. 그리고 맨 좌측 거는 RS485, 네, RS485고요. 그리고 이 CAN 통신의 종단 저항을 켜고 끌 수 있는 요 DIP 스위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3개가 있는데 각각의 위치별로 대응이 돼요. 그래서 여기 on 표시가 되어 있는데 올리면은 종단 저항이 켜지고 내리면 꺼집니다. 예. 하드웨어는 이제 이렇게 구성이 돼 있고, 그리고 USB 케이블을 지금 여기 이 보드에도 꽂도록 돼 있는데, 현재는 여기에는 on을 할 때는 여기에 꽂진 않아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럼 대신에 요 STLink 장비에 보면은 요 부분에 이렇게 3.3V 전원을 on off 할 수 있는 스위치가 있어요. 그래서 요게 on 돼 있지 않으면 보드에 전원 공급이 안 됩니다. 3.3V. 네, 그래서 on을 시키면은 여기 LED가 이제 들어오면서 외부로 여기로 3.3V가 공급이 돼요. 네. 그래서 현재는 일단은 요 USB 하나로 보드의 전원 공급까지 하면서 일단 테스트는 가능합니다. 이 상태에서 지금 아마 사전에 그 개발 툴을 설치를 이제 해달라고 요청을 드렸었고요. 예, 이게 요 직전까지 제가 했던 그 개발 환경은 STM32Cube MX에서 이제 CMake 개발 환경으로 생성한 다음에 VS Code로 작업을 했었습니다. 예. 그렇게 이제 했을 때 VS Code를 편집기로 쓰면서 이제 많은 장점들이 있는데, 그렇게 하다 보니까 여기에서 작업을 할 때 약간 그 환경, 컴퓨터나 이런 것들에 그 영향을 많이 받아가지고 어떤 분 컴퓨터에서는 안 되고 이런 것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예, 그래서 이번부터는 그냥 다시 통합 개발 환경으로 변경을 했습니다. 개발 툴을. 그래서 현재 시점에서 가장 최신 버전인 이제 STM32CubeIDE 1.19인가요? 네, 1.1. 1.9면 엄청 옛날 거죠. 네. 아무튼 여기 들어가시면은 이제 어? 네. 여기서 이제 최신 1.19네요. 네, 1.19 버전을 혹시 1.9를 찾아서 다운로드 원래 1.9는 사실 링크도 없을 텐데. 링크 없고, 있어요? 죄송합니다. <laughs> 업데이트. 그럼 지금 다시 1.19 까셔야 되는 거죠. 네. 네. <clears throat> 그리고 이 ST의 요 Cube ID 이게 이 버전에 따라서 여기 이 Cube ID는 CubeMX라고 하는 그 이제 code generation tool입니다. Code generation tool의 버전도 조금씩 달라요. 그러니까 지원하는 그 버전의 범위가 좀 달라서 웬만하면은 동일한 환경으로 세팅을 해서 사용하시는 거를 이제 추천을 드리고요. 그리고 요거 다른 분들 보니까 이제 버전마다 뭐 어떤 버그 같은 것들이 있더라고요. 그 버그가 어떤 경우는 이제 치명적인 것도 있고, 예, 그러니까 code generation을 했는데 제대로 생성이 안 된다, 뭐 이런 것도 있거든요.
예. 위에 깔려 있으면 삭제하고.
아니, 삭제 안 하셔도 됩니다. 저도 여러 개 깔려 있어요. 저도 기존 여러 개 깔려 있어서 뭐 1. 여기 표시가 안 되는데 1.16이랑 뭐 같이 있습니다. 그리고 폴더 자체가 구분되어 있어요. 여기 C 드라이브에 ST 여기 설치하실 텐데 저 같은 경우도 이렇게 1.16, 1.1 네, 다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혹시 STM32Cube IDE를 처음 써보시는 분 있으신가요? 처음 써보시나요? 아, 네, 알겠습니다. 처음, 그래도 뭐 어렵진 않으니까요. 따라서 하시면 일단 될 것 같고요. 예. 네. 지금 아마 관용이 1.19로, 그리고 이제 요 Cube ID를 제대로 사용하시려면 ST의 계정이 필요합니다. 아, 요거요? 요거 그 혹시 메일이나 이런 걸로 가지 않았나요? 아니면은 그 예, 천동희님 블로그에 가시면 여기에 공지에 이제 최 위에 있죠. 네. 여기에 쭉 가보시면 선행학습 자료라고 이렇게 있어요. 여기를 들어가시면 현재 제가 보고 있는 그 화면이 그대로 나옵니다. 들어가셨나요? 네. 이거를 예전에는 로그인 없이, 그러니까 계정이 없이도 사용할 수 있었는데 이제는 강제를 하기 때문에 반드시 ST 계정이 있어야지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 툴을 설치하고 나서 처음에 로그인을 많이 안 했다고 하면은 여기 help에 STM32 Cube Update 여기에 이제 Connect to my ST 요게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클릭해서 거기서 로그인 작업을 한 번만 해주시면 됩니다. 저 같은 경우도 help, 저는 이미 이제 로그인을 했기 때문에 여기 돼 있다고 나오고 혹시 이제 기존 거를 삭제해서 다시 할 거냐 이렇게 메뉴가 있거든요. 예. 네, 그리고 뭐 제가 여기에 이게 적지는 않았는데 제가 이제 예전부터 이게 Cube IDE가 Eclipse 기반인데 이걸 쓸 때 이거는 제가 작성한 코드를 그 코드에 대해서 coding convention이라고 해요. 그거를 제가 쓰는 걸로 설정해서 사용을 하는데 이제 윈도우에 여기 preference 여기에 보면 C, C++ 이거는 뭐 지금 안 하셔도 됩니다. 이건 제가 하는 이제 스타일이니까 C, C++의 code style의 formatter로 가서 이제 저 같은 경우는 new로 해서 GNU 하고 여기에 이제 ARM 이름은 뭐 아무거나 해도 됩니다. 이렇게 해서 요 제가 할 때는 탭은 이 두 칸으로 하고 space only 그리고 brace는 이런 식으로 마지막 거만 남기고 다 next line. 이건 이제 제가 쓰는 이제 방식입니다. 네. 이거는 꼭 이렇게 하실 필요는 없고요. 네. <clears throat> 일단 뭐 개발 환경 자체는 요 Cube IDE를 통해서 다 하니까 예, 설치하고 아까 그 로그인이 반드시 이제 하셔야 되고요. 요것만 되면은 뭐 사용하시는 데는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네.